Welcome back. 오늘은 자동차 역사상 가장 극단적인 하이퍼카 중 하나인 부가티 시론 슈퍼 스포츠 300 플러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만들어진 기술의 결정체이며 세계 최초로 시속 300마일을 돌파한 전설적인 모델입니다. 이 놀라운 기록은 부가티의 집요한 엔지니어링과 완벽함에 대한 집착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시론 슈퍼 스포츠 300 플러스의 디자인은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극한의 공기역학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기본 시론보다 차체가 더 길어졌으며 후면이 확장된 long tail 디자인은 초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전면에는 부가티의 상징인 말굽 모양 그릴이 자리 잡고 있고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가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부가티 특유의 C자 라인이 더욱 강렬하게 느껴지며 공기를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유도합니다. 차체 대부분은 카본 파이버로 제작되었고 블랙 카본 마감 위에 오렌지 컬러 포인트가 더해져 부가티의 레이싱 DNA를 강조합니다. 후면부에는 고정식 리어 윙과 거대한 배기구가 장착되어 있으며 마치 제트기 같은 강렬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외관과는 또 다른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부가티는 이 차에 과도한 디지털 화면이나 복잡한 기능을 넣지 않았습니다. 대신 운전자 중심의 깔끔한 레이아웃과 최고급 소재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가죽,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가 조화를 이루며 모든 마감은 장인의 손길이 느껴질 정도로 정교합니다. 시트는 스포츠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면서도 장거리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단단하고 정확한 감각을 전달하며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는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극한의 성능을 가진 하이퍼카임에도 불구하고 실내에서는 여전히 부가티다운 우아함과 품격이 느껴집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론 슈퍼 스포츠 300 플러스의 심장에는 8.0리터 쿼드 터보 W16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려 1600마력이라는 압도적인 출력을 자랑합니다. 이 엄청난 힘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2초 초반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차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가속력이 아니라 극한의 속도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시론 슈퍼 스포츠 300 플러스는 테스트 주행에서 시속 490km를 넘는 속도를 기록하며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를 위해 서스펜션, 타이어, 공기역학 시스템까지 모두 특별하게 개발되었으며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하나의 기술 예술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격 면에서 보면 부가티 시론 슈퍼 스포츠 300 플러스는 자동차 세계의 최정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본 가격은 약 350만 달러 이상이며 개별 맞춤 옵션에 따라 가격은 더욱 상승합니다. 생산 대수 또한 극히 제한되어 있어 희소성이 매우 높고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컬렉터를 위한 투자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부가티 시론 슈퍼 스포츠 300 플러스는 단순한 하이퍼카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도전 정신과 기술력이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 리뷰해 주길 원하는 차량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